백두산 호랑이, 청산리의 영웅으로 불리는 김좌진 장군의 생가와 기념관을 찾았습니다. 고요한 시골 마을 한가운데 자리한 생가는 소박하면서도 기개가 느껴졌습니다. 기와 지붕과 낮은 담장은 어린 김좌진 장군이 태어나고 자란 공간의 숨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었고, 마루에 서 있으니 마치 그 시절로 시간 여행을 떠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기념관에 들어서자 장군의 유품과 사진, 청산리 전투의 기록들이 차분하게 전시되어 있었고, 특히 그의 결연한 어록과 필체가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나라가 없으면 민족도 없다. 짧은 이 한 문장이 장군의 삶과 투쟁을 대변해 주는 듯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관람을 넘어 역사를 체험하고 가슴으로 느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